이천이십사 년 추석 특집 아이돌 스타 선수권 대회가 화려하게 부활했다. 이 년간의 긴 기다림 끝에 다시 돌아온 이 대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고 눈부신 순간들을 선사하며 명절의 진정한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끌었던 것은 다름 아닌 트롯보이즈의 전설적인 컴백 무대였다. 트롯보이즈의 컴백, 그 누구도 예상 못한 폭풍 가창력. 이날의 가장 충격적인 순간 중 하나는 바로 트롯보이즈의 등장이다. 이들은 그동안 각자의 무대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왔지만 이번 아육대에서의 재결합은 팬들에게 새로운 충격을 안겨주었다. 특히 이들의 무대는 마치 체육관을 날려버릴 것 같은 에너지를 발산하며 명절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었다. 트롯보이즈는 대표 곡 질풍가도를 열창하며 관객들을 완전히 매료시켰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실시간 검색어 순위를 장악하고 방송 이후 수많은 팬들이 그들의 폭발적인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아육대 명절의 새로운 전설을 쓰다. 이천이십사 년 아육대는 그야말로 명절 대표 프로그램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아이돌들이 펼치는 경기는 그 자체로도 흥미진진했지만 트롯보이즈의 무대는 그야말로 한 폭의 드라마였다. 트롯보이즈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엔터테이너로서 그들의 매력을 뽐냈다. 장민호의 중후한 목소리와 영탁의 파워풀한 가창력, 이찬원의 깔끔한 음색, 정동원의 맑고 순수한 목소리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질풍가도 무대는 완벽 그 자체였다. 트롯보이즈의 질주는 팬들의 눈물을 자아내다. 팬들은 트롯보이즈의 무대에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이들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스토리를 담고 있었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팬들에게 이들의 재결합은 그야말로 선물과도 같았다. 이들의 무대는 그동안의 모든 활동을 아우르며 각자의 개성과 조화로움이 절정에 이르렀다. 팬들은 이 무대를 보며 다시금 트롯보이즈의 저력을 실감할 수 있었고 이들의 질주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전설로 남았다. 아육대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이천이십사 년 아육대는 그저 아이돌들의 운동 경기뿐만이 아니었다. 이번 대회는 트롯보이즈의 폭발적인 무대와 함께 그들이 다시 한번 아이돌 스타로서의 존재감을 확인시켜주는 자리였다. 또한 이들이 보여준 무대는 아육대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순간이었다. 이전과는 다른 감동과 흥분을 안겨주며 트롯보이즈는 아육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아육대에서만 볼 수 있는 트롯보이즈의 특별한 케미. 이번 아육대에서는 장민호, 영탁, 이찬원, 정동원의 독보적인 케미가 빛을 발했다. 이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함께할 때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무대 위에서의 자연스러운 호흡과 눈빛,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은 그들이 얼마나 깊은 유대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팬들 역시 이러한 케미에 열광하며 그들의 무대를 보며 이것이 진정한 팀워크다라고 외쳤다. 뜨거운 팬들의 반응, 그들을 울렸다. 트롯보이즈의 무대가 끝난 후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들의 무대에 대한 칭찬과 감동의 글들이 쏟아졌다. 이 무대를 기다렸다. 트롯보이즈의 케미는 정말 최고다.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무대였다라는 팬들의 반응은 이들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 팬들은 이들의 무대에 감동하며 앞으로도 이들의 활동을 기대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아육대가 만들어낸 최고의 순간들. 아육대는 단순한 아이돌 스타들의 경기가 아닌 그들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담은 특별한 시간이었다. 이번 대회는 트롯보이즈의 컴백 무대와 함께 그야말로 최고의 순간들을 만들어냈다. 이들의 무대는 명절을 맞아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한편의 드라마와 같았다. 그리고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바로 트롯보이즈였다. 트롯보이즈의 끝없는 질주와 그들의 전설은 이번 아육대에서 그야말로 절정에 달했다. 그들은 단순한 아이돌 그룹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하며 그들만의 독보적인 매력과 가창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사로잡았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는 단지 이번 아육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와 활동을 통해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아육대에서 트롯보이즈가 선보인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질풍가도라는 곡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곡이지만 이들이 다시 무대를 통해 부활시킨 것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것이었다. 그들의 퍼포먼스는 노래와 퍼포먼스, 감정 전달까지 모두를 포함한 종합예술이었다. 각 멤버의 독보적인 개성과 역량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마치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그리는 듯한 완성도를 보였다. 장민호의 중후한 목소리는 트롯보이즈의 무대에서 깊이와 무게감을 더해주었고 영탁의 파워풀한 가창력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 이찬원의 깨끗하고 청아한 음색은 트롯보이즈 무대의 중심을 잡아주었으며 정동원의 순수하고 감성적인 보컬은 그야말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이들이 함께 만들어낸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예술적 감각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안겨주었다. 이들의 질주는 이번 아육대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증명되었다. 그들의 무대는 끝없이 질주하는 에너지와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팬들은 그들의 다음 스텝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다. 트롯보이즈는 그저 한 번의 공연을 위해 결성된 팀이 아니다. 그들은 그 이상의 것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들의 질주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이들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져가고 있다. 팬들은 트롯보이즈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또 어떤 음악을 통해 그들의 이야기를 풀어갈지 궁금해하며 그들의 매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특히 트롯보이즈는 무대에서 보여준 에너지와 케미스트리로 인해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크다. 그들의 질주는 이제 끝이 보이지 않으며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그들의 전설을 이어나갈 것이다. 트롯보이즈의 성공은 그들의 팬덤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팬들은 트롯보이즈가 보여준 무대에 열광하며 그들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 이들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 이상으로 그들의 무대와 음악을 함께 즐기며 그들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트롯보이즈의 팬들은 이들의 질주를 응원하며 이들이 앞으로 만들어갈 더 많은 순간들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이번 아육대 무대에서 팬들이 보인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트롯보이즈의 무대가 끝난 직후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이들의 무대에 대한 칭찬과 감동의 글들을 쏟아냈다. 이런 무대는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다. 트롯보이즈는 그 자체로 전설이다 등의 반응은 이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과 함께 전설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는 확신을 심어주었다. 트롯보이즈의 전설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이들의 미래는 무궁무진하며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든 그들의 독보적인 매력과 실력을 뽐낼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은 이들의 전설이 계속되길 바라고 있으며 그들의 질주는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트롯보이즈가 이번 아육대에서 보여준 무대는 그들의 무궁한 가능성을 증명했다. 이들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지 또 어떤 음악을 통해 그들의 이야기를 전해줄지 기대가 모아진다. 트롯보이즈의 전설은 이제 시작이며 팬들은 그들과 함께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감동을 나누게 될 것이다. 트롯보이즈의 질주는 끝나지 않는다. 앞으로 이들이 걸어갈 길은 더 크고 더 넓을 것이다. 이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 함께 전설을 써 내려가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들의 전설은 아직도 진행 중이며 그들의 질주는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